네, 3. 똑같이 3. 시작. 2. 아, 조금 빨라.
제가 앞에 선창으로 호밍스 하면 여러분들이 호! 호밍스가 맛있더라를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차은우 씨가 무대로 등장하겠습니다. 도와줄 수 있습니까? 네. 목소리 좀 더 크게 도와줄 수 있어요? 네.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밍스! 자, 우리 호밍스의 차은우 씨, 많은 팬들과 우리 시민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청정원 호밍스 모델로 인사드리게 된 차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잘 해주는 것 같아서 만족하겠습니다.
요리라는 또 이름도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끝으로 우리 호밍스 광고 모델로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린다면?
네, 여러분 호밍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제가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재밌는 게임이랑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네, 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랜만에 뵈서 좋네요.
그러면 우리 저 팬들하고 같이 한번 소통, 은우 씨가 호밍스 하면 다 같이 팬들이 호! 호밍스가 맛있더라 한번 하면 어떨까요?
괜찮아요, 여러분?
네.
자, 그럼 해볼게요. <laughs> 자, 호밍스.
저랑 할 때랑 많이 틀리네요. 열심히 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즐거웠던 간단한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고, 지금부터 약 3분간 간단한 포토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올려주셨습니까? 자, 잠시만 뒤로 가주시면 무려 15g. 그래서 아주 만두피 안에 만두 호밍스가 만든 카테고리에 고기, 계란, 부추, 새우, 물만두는 한 알이 15g으로 매우 알차다. 정답이 15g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버튼을 눌러서 15초를 맞히셔야 돼요.
15초에 스탑.
그렇죠. 이건 약간 좀 복불복이기 때문에 운이 있어야 됩니다. 잠시만요. 예, 이게 안 멈춰지네요. 예, 치워주시고.
하면 돼요?
준비됐죠? 근데 하시기 전에 호밍스, 호! 호밍스가 맛있더라를 크게 외친 다음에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오.
그렇죠? 네. 자, 은우 씨, 우리 만두 정답은 15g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호밍스 호호, 호밍스가 맛있더라 외친 다음에 버튼을 눌러주세요.
호밍스, 호, 호밍스가 맛있더라.
눌렸습니다. 자, 15초. 1.90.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네, 이거는 두 번 누르는 게 아니라 딱 한 번 누르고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요?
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준비.
이게, 방금 1.9초였어요?
네. 방금 1.9초였어요. 그러면 15초. 다시 한번. 그러면 버튼 누르고 15초에 딱 맞히는 걸로.
아,
15점, 19점, 땡땡 00 정확히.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준비. 시작.
호밍스, 호밍스가 맛있더라.
자, 버튼 누르고. 자, 이제 15초에 정확히 맞춰야 돼요. 아직 2초, 3초. 자, 9초, 10초, 정확히 15초 00, 13, 14, 15.1. 아, 아쉽게 15.00을 못 맞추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걸 못 맞추는 건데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똑같은 거요?
똑같은 걸 한 번 더, 15초. 자, 그러면, 와. 야, 잠깐만. 이 기계를 만질 줄 아시네요.
네, 봤어요.
봤어요? 오. 자, 여러분, 15.00 나올 수 있도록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와.
자, 다시 한번 버튼 누르시고. 호. 자, 이제 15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